안녕하세요, 위온어스 여러분들. 위온어스 부동산TV의 서치원입니다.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은 구의동이에요. 저희가 저번 상권에는 광장동 상권을 좀 찍었는데 광장동에 이어지는 쪽이 아무래도 구의동이다 보니까 구의동 상권도 좀 설명드릴 겸 나와 있습니다. 여기 구의동 상권은 지도상에 전체적으로 조금 크게 보면 자양사거리 기준으로 좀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양사거리 남쪽으로는 자양 정통시장을 기점으로 아기자기한 여러 가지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다가구 밀집촌이고요. 그 다음에 3번, 4번 출구 쪽은 최근에 광진구청이 이쪽으로 이전을 했죠. 확장을 하는 광진구청이 있고 주변 학군이라든지 아파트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거리는 구의역 기준으로 1번 출구, 2번 출구에 있는 작은 먹자 상권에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먹자 상권 기준으로는 이면으로 또 들어가다 보면 건대 기숙사가 있어가지고 건대 기숙사 맞은편으로는 전부 다 다가구나 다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거의 다 학생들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상권은 객단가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정말 낙후된 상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임대료 시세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오래된 임차인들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1번, 2번 출구 쪽 나와서 메인길의 이 시세는 1층은 평당 많이 나오면 13만 원 정도 나오고요. 평균적으로 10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2층, 3층, 4층까지 다 끼치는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상층부로 올라갈수록 임대료가 정말 적게는 4만 원 정도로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반면에 지금 나와 있는 이 호가들은 평당 1억에서 1억 5천 정도 수준으로 나와 있는데요. 아무래도 임대료 시세 대비해서 가격이 조금 거품이 있지 않나라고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에 건물이 팔린 사례도 있어요. 그래서 팔린 사례 앞에 가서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제 매매 사례 앞에 왔습니다. 이 건물이 올해 37억 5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어요. 그래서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인 건물이고요. 그 당시 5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었는데 용도 변경 조건으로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대지평수가 44평이 조금 넘어가고요. 연면적이 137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준주거용지여다 보니까 나중에 신축을 했을 때는 400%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미 이 건물 자체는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으로 되어 있고 용적률 자체가 250% 정도인 꼬마 빌딩이기 때문에 신축을 하지 않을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37억 5천 기준으로 한 평당 금액은 8,500만 원 정도의 수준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이 많이 노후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리모델링 하실 목적으로 매입을 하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보기에는 평당 8,500만 원 정도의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노후화된 건물을 리모델링하는 공사 비용, 거기 플러스 부대 비용까지 감안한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률이 세팅이 될지는 좀 가늠이 안 됩니다. 물론 매입하는 원매자 입장에서는 이 건물을 매입을 해서 어느 정도 수익은 거둘 수가 있겠지만 저희가 임대 수익으로 가져가는 것보다는 나중에 이 건물을 팔기 위한, 즉 시세 차익을 얻기 위해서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려면 차기 매수자가 이 건물을 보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률이 세팅이 되어야지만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이 될 텐데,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까지 구의동 이쪽 상권이 임대료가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상권도 아니고 임대료 시세가 좀 많이 낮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임대료가 세팅이 될지는 향후 공사가 다 완료되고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자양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양사거리 기준으로 이쪽 남쪽은 자양 종통시장으로 형성된 자그마한 상권이 있고요. 이쪽은 3번, 4번 출구 쪽에 위치한 대로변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 보이는 여기 펜스 쳐져 있는 부지가 이전 마마무 기획사죠. RBW가 2020년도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 당시 평당 7,200만 원에 총 매입가 80억 정도에 매입을 했는데요. 이 RBW는 이 당시 이 부지뿐만 아니고 이전에 광진구청 옆에 있었던 일반 상업지 건물을 매입을 또 했습니다. 평당 9,200만 원 정도 수준으로 170억에 매입을 했고요. 지하 1층, 지상 11층인 건물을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향후 이쪽 자양사거리에 위치한 RBW 부지가 4억으로 다 신축이 된다고 했을 때는 이쪽 대로변이 정말 많이 살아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구의동 상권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구의동 상권 앞으로 어떻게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구의동 상권은 아직까지는 지가가 높은 반면에 낮은 임대료 때문에 투자 가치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만약에 투자를 하셨다고 하시면 조금 더 긴 호흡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반면에 이 구의역 대로변 같은 경우에는 준주거 용지나 일반 상업지가 노후화된 신축 부지나 노후화된 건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러한 건물들이 시세에 대비해서 조금 가격 경쟁력이 괜찮은 건물이 나온다고 하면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상권에 대한 내용을 계속적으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빌딩의 오너가 되는 그날까지 위온어스 부동산TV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